오늘 함께 읽으실 말씀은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부터 십 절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부터 십 절, 우리 두 절 말씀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구 절 말씀, 십 절 말씀, 우리 두 절이니까요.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어두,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아멘. 자, 오늘은 여러분과 존귀한 신분과 고귀한 사명이란 제목으로 같이 말씀 나눴으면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가 가장 많이 읽고 묵상하는 내용이죠. 자, 이 본문 묵상할 때마다 참 우리가 많은 감동과 은혜를 받아요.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어, 나 자신이 얼마나 귀한 존재인가에 대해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이죠. 본문에 나오는 택하심 받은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그의 소유된 백성, 이 말들을 통해서 우리가 자존감이 낮아졌다면 그 낮아진 자존감을 높일 수 있는 계기가 되기도 하죠. 그런데 우리가 이 본문을 읽을 때 주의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우리가 우리 자신의 낮아진 자존감을 높이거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존귀한 신분을 주신 복된 사람이다, 이런 식으로만 바라보면 오늘 본문에 담겨있는 의미를 우리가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는 결과를 얻게 되기 때문이에요. 자, 우리가 본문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본문의 주동사가 무엇인가를 먼저 파악해야 되고요. 그 주동사의 의미가 뭔가를 우리가 깊이 묵상할 필요가 있어요. 오늘 본문의 주동사는 뭔가요? 널리 전파하게 하려 함이라 라는 단어입니다. 널리 전파하게 하려 함이라. 자, 그리스 말로는 ἐξαγγείλετε라는 동사인데요. 자, 널리 전파하게 하려 함이라. 본문의 주동사가 널리 전파하는 것이다 라고 하고 있는데요. 아, 달리 말하면 어, 이 본문의 주동사 이외의 다른 내용들이 본문에 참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 모든 내용들은 다 본문의 주동사가 가리키는 널리 전파하게 하려는 이 일을 위해서 있는 것이라는 거예요. 다른 내용들이 아무리 중요해도요, 그 내용보다 더 중요한 것은 널리 전파하게 하는 삶을 살게 하기 위한 이 목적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존귀한 신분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런데 그 여러 가지 신분들은요, 우리가 감당해야 되는 사명, 널리 전파하는 사명을 위해서 주어진 것들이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감당해야 되는 사명을 잊어버리고 존귀한 신분을 받았다, 이 사실에 우리가 마음을 두고 자부심만 높아지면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만약 우리가 그렇게 된다고 하면 오늘 본문을 잘못 읽고 해석한 결과밖에는 얻지 못하는 거예요. 사명이 있는데 사명을 잊어버리고 내게 주어진 신분만 기억한다? 오늘 본문은 그것을 위해 기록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덕과 긍휼을 널리 전파해야 되는 사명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이게 우리의 사명입니다. 하나님의 덕과 긍휼을 널리 전파하는 것. 자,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네 가지 귀한 신분을 주셨어요. 우리가 전해야 되는 하나님의 덕은 무엇을 의미하나요? 자, 그리스 말로 덕은 아레테란 단어입니다. 아레테란 단어의 기본적인 의미는요, 하나님의 탁월하심, 하나님의 놀라우심을 얘기해요. 여러분, 어떤 면에서 하나님이 놀라우신 분이고 탁월하신 분인가요? 우리에게 중요한 내용이 있죠. 죄에 물들어서 우리가 살아갑니다. 죽음이 우리에게 벗어날 수 없는 어두운 그늘을 비춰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의 빛으로 들어가게 하셨어요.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탁월하신 모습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저지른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의 빛 가운데로 들어가게 하신 하나님의 능력, 이것이 하나님의 탁월한 모습이죠. 이걸 우리가 전해야 된다는 거예요. 또 우리가 전해야 될 하나님의 긍휼은 뭔가요? 자, 아레테라는 단어는 잘못 지금 나왔는데요. 하나님의 긍휼, 영어로 mercy라고 번역된 단어인데요. 하나님의 긍휼은 뭘 의미하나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었던 이방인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서 하나님 자신의 백성으로 삼아주셨고 이방인들과 우리들에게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이요. 이게 하나님의 긍휼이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선물로 받은 구원, 또 하나님께 값없이 받은 사랑과 은혜를 온 세상에 널리 전해야 되는 사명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구원, 사랑, 은혜, 이것을 누리기만 하겠다? 그렇게 마음먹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물론이고요. 온 세상 사람들이 누구나 다 이 구원과 사랑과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널리 전하는 사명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거죠. 사명을 잊어버리고 이 본문을 이해하면 우리는 이 본문을 잘못 읽는 겁니다. 또 우리가 받은 구원과 사랑, 은혜, 이것은 우리의 공로로 주어진 게 아니고요. 지금 화면에 나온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로, 긍휼로 주어졌다는 걸 기억해야 돼요.
내가 당연히 누릴 자격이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내가 값을 지불하고 얻은 대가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거저받은 선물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생각할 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생각할 때 품어야 되는 두 가지 자세가 있는데요. 겸손과 감사예요. 늘 하나님께 겸손해야 되고요. 하나님께 감사해야 된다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하반절부터 십 절에 우리의 사명과 우리가 긍휼을 대하는 자세가 어떠해야 되는가를 말씀하고 있죠. 자, 우리 한번 같이 읽을게요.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위에 선포하리라.
너희가 전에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로 얻은 자니라.
너희가 백성이 아니 이제는 전에는 긍휼을 얻지 이제는 긍휼을 얻은.
여러분, 만약 우리가 남보다 신앙생활을 조금 더 오래 했다고 해서 뒤늦게 신앙생활 시작한 분들을 교만한 자세로 함부로 대한다면 여러분, 그건 잘못된 거예요. 잘못된 자세라는 거죠. 하나님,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할수록 이전보다 더 겸손해지길 바라세요. 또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구원과 은혜를 항상 감사하면서 살길 바라신다라는 거죠. 우리에게 당연한 건 없습니다. 늘 은혜로 주어진 거예요. 선물로 주어진 거예요. 감사하지 않고는 우리가 받거나 누릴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예요. 또 본문이 우리에게 강조하는 게 뭔가요? 내 자랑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구원과 사랑과 은혜를 수단으로 이용하지 말라는 의미도 담고 있어요. 우리가 자랑할 것이 있다면 나를 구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신 하나님만 자랑하고 드러나게 해야 되죠. 이게 우리가 살면서 해야 될 일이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무엇을 자랑해야 되는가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여러분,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십자가 외에 자랑할 게 없다 그랬어요. 예수님의 십자가가 나타나는 게 뭔가요? 죽을 수밖에 없는 이 죄인인 나, 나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살아날 수 있게 되었다. 아무것도 내가 그것을 위해 한 것이 없다라는 것을 드러내는 거죠. 사람한테 우리가 칭찬받고 인정받으려고 말하고 행동한다면 그거 결국 우리한테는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로 칭찬받고 인정받기 위해서 추구해야 될 대상이 있다면 하나님이죠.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부터 오는 칭찬을 우리가 갈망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주변 사람들이 아무리 우리한테 잘한다, 참 멋지다, 좋은 사람이다 칭찬해줘도요, 하나님이 칭찬 안 하시면 우리는 아무런 소용없는 헛된 칭찬 받는 거예요. 자, 고린도후서 십 장 십이 절, 십 절, 십 절, 십팔 절을 쉬운 성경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우리는 스스로를 칭찬하는 사람들로 비춰지거나 그런 사람들과 비교될 생각이 조금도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자기들이 만든 표준에다 자신들을 재거나 비교하는데 이는 그들이 지혜가 없다는 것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오히려 자랑하는 자는 주님 안에서 자랑해야 합니다. 옳다고 인정받는 사람은 스스로 자신을 칭찬하는 사람이 아니라 주께서 칭찬하는 사람입니다. 자기가 스스로 자신을 드러내거나 다른 사람한테 칭찬받는 것으로 만족하는 사람들에게 오늘 본문이 얘기하죠. 주님께서 칭찬하는 것, 그것을 받는 사람이 최종적으로 옳다고 인정받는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읽었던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부터 십 절 말씀에 우리가 하나님을 자랑하는 사람으로 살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존귀한 신분을 주셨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덕과 긍휼을 선포하는 사람이 된다는 건 결국 하나님을 자랑하는 사람으로 산다는 거죠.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 분명히 있는데 이 사명을 강조하고 있는 이 오늘 본문을 단순히 나에게 하나님께서 존귀한 신분을 주셨다, 그것에 근거해서 나를 자랑하는 근거로 삼는다, 만약에 그런다면 우리 오늘 본문 말씀을 크게 잘못 이해하는 거예요. 본문의 의도와 반대로 가는 거죠. 마이클 홀튼이라는 신학자는요, 오늘 본문을 통해 주신 하나님의 사명을 이렇게 다시 표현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왜 이 땅에 태어나게 하셨고 이 땅에 살아가게 하시는가, 왜 우리에게 구원과 사랑과 은혜를 주시는가, 그 목적을 분명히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반영하며 온 세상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 찰 때까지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 나머지 피조물을 신실하게 다스리도록 하셨다. 개혁신학의 뼈대를 세워주는 언약신학이라는 책에서 마이클 홀튼 신학자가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사명을 잊어버리고 나 자신이 존귀한 존재라는 생각만 하고 살아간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삶을 제대로 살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여하신 고귀한 사명을 가슴속에 새기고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존귀한 신분을 그 사명을 위해서 사용할 줄 아는 그런 삶을 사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께 선물로 받은 네 가지 존귀한 신분에 대해서 차례대로 살펴봤으면 하는데요. 오늘은 네 가지 중에 두 가지만 우리가 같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우리에게 주어진 신분이 뭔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신 족속으로 삼아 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선택된 족속 사람입니다. 본래 하나님께 선택받은 족속은 우리가 아니죠. 이스라엘 백성이었어요. 자, 그렇게 하나님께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앗수르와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갔죠. 그들이 살던 나라는 망했고요. 온통 폐허가 돼버렸어요. 자, 그렇게 남의 나라에서 눈물과 고통의 세월을 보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부르신 말씀, 그들을 향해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 어떤 말씀하셨을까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 단어입니다. 내가 택한 족속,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사야 사십삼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처럼 여겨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셨죠? 내 백성 내가 택한 자라고 말씀하셨어요. 오늘 본문에서는 로마 제국의 지배를 받으면서 소아시아 여러 제국이 흩어져 살고 있는 이방인 성도들 향해서 하나님이 또 한번 택하신 족속이라고 말씀하시죠. 그들이 지금 처해 있는 현실이 어떤지 하나님 아세요. 바벨론에 끌려간 포로 생활 받고 로마 제국의 나라가 망해버려서 내 나라가 아닌 버림받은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 같은 그런 마음과 삶을 이들이 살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들을 향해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새로운 일을 일으킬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지금까지 경험했던 모든 과거를 잊어버리고 하나님이 이루실 새 일이 있으니 기대하라 라고 말씀하시죠.
여러분, 하나님이 로마 제국 안에서 소외당하고 멸시당하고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놀라운 일을 일으킬 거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성도들을 통해서 로마 제국은 물론이고 온 세상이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가 될 거라고 말씀하세요. 이 거룩한 일을 감당하게 하려고 하나님이 성도들을 그분의 택한 족속으로 삼아 주셨다라는 거예요. 단순히 하나님이 택한 족속이라는 사실에 위로만 받는 게 아니라 나를 통해 하나님이 그분의 나라를 확장하시고 이루실 것이라는 소명감을 가지고 살아가라는 거죠. 오늘 우리도 베드로전서의 말씀을 받고 있는 성도들처럼 하나님께 선택받은 백성들입니다. 하나님께 선택받은 백성으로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이 땅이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그런 나라로 만들어질 수 있도록 일해야 되는 책임이 우리에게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이전에 경험해보지 못한 너무나 놀라운 일을 이루실 겁니다. 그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것이 우리라는 거죠. 택하신 족속이란 단어를 생각할 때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이루실 하나님 나라, 나를 통해 확장하실 하나님 나라를 기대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두 번째로요, 하나님 우리를 어떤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나요? 우리에게 주신 두 번째 존귀한 신분이 뭔가요? 하나님 우리를 제사장 나라로 삼아 주셨어요. 물론 우리가 오늘 읽었던 한글 성경에는 왕 같은 제사장 이렇게 번역했죠. 근데 원문에는 지금 우리가 이야기한 것처럼 제사장 나라라고 돼 있어요. 바실레이온 히에라튜마라고 돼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어로 바실레이아가 어떤 뜻일까요? 바실레이아는 왕이 거하는 곳, 왕국, 나라라는 뜻이에요. 성도들의 모임인 교회 공동체가 왕이신 하나님이 거하시는 나라, 제사장 공동체라고 오늘 본문에 얘기하고 있어요. 베드로의 편지를 받고 있는 성도들 중에는요, 실제로 갈라디아나 갑바도기아에 살고 있던 성도들이 있었죠. 여러분, 갈라디아랑 갑바도기아는요, 그 당시 황제가 머무는 거처가 있던 곳이에요. 자, 이런 곳에 사는 성도들에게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하는 건가요? 성도들 한 명 한 명, 그리고 그들의 공동체는 황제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눈앞에 보이는 로마 황제의 나라가 아니라 아직 눈에 보이지 않지만 장차 다가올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를 기대하고 꿈꾸며 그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는 사람으로 살아야 된다라는 거죠. 진짜 왕은 하나님이시잖아요. 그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야 되는 존재가 우리 성도다라는 것을 제사장 나라라는 단어를 통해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 나오는 바실레이오는 왕 같은 이라는 단어 표현보다는요, 오히려 더 정확히 이해하자면 왕을 위한, 왕에게 속한이라고 번역하는 게 더 적절해요. 구약에서 왕이 제사장 직분 경험한 경우 하나도 없어요. 왕과 제사장은 같이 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사울왕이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려고 했다가 하나님께 벌을 받았죠. 왕은 제사장이 될 수 없고 제사장은 왕이 되어서는 안 돼요. 각자의 역할이 따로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왕 같은 제사장이라기보다는 왕을 위한 제사장이라고 번역하는 게 맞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왕은 누군가요? 로마 황제가 아니에요. 하나님이십니다. 베드로가 왜 신약의 성도들을 향해서 왕을 위한 제사장 나라라는 표현을 썼을까요? 이전에 제사장 나라로 부름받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께 선택받은 백성이라는 특권의식은 잔뜩 갖고 있었죠. 그렇지만 그들에게 주어진 제사장으로서의 역할, 제사장 나라로서의 역할에는 관심 없었어요. 하나님이 이제 신약의 성도들에게 제사장 나라의 역할을 맡기려고 하시는 거예요. 비록 여기저기 소아시아에 흩어져서 변변치 못한 삶을 살고 있는 성도들이지만 그들에게 하나님이 이 책임을 맡기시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겉으로 볼 땐 나 혼자, 나 한 사람도, 내 가정도 제대로 책임 못 지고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어떻게 하나님이 주신 이 제사장 나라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그게 가능하긴 한 걸까요? 성경은 뭐라고 얘기할까요? 여러분, 성경 이 질문에 대해서 그렇다라고 얘기해요. 하나님께서 성도들을 통해서 그분이 맡기신 제사장 나라의 역할을 충실히 감당하게 하실 것이라 말한다는 거죠. 어떻게 그 역할이 수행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가능할까요? 자, 베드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도들이 제사장 나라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방법은 그리스도의 고난과 영광에 참여하는 것을 통해서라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거라는 거죠. 예수님처럼 자기의 십자가를 짊어지고 이 땅에서 고난과 죽음을 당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영광스럽게 일으켜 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그 일을 경험하는 걸 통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베드로가 이 장 십일 절 이후부터 밝히고 있는 내용이 바로 이겁니다. 성도가 그리스도의 고난과 영광에 참여할 때 제사장 나라의 역할을 교회 공동체가 감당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성도들이 불의한 시대를 살면서도 선한 양심을 지키고 불의한 자들 대신해서 고난을 받는다면 그것이 바로 제사장 나라 역할을 감당하는 거라는 거죠. 여러분, 구약 성경에서 제사장의 역할이 뭔가요? 죄인들이 하나님 앞에 서서 자신이 저지른 죄를 용서받고 새롭게 될 수 있도록 돕는 것이죠. 교회가 성도가 존재하는 이유가 뭔가요? 자기 자신을 위해 존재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 세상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 그것이 교회이고 성도라는 거죠. 베드로는 제사장 나라로서 교회와 성도들이 이 세상을 향해 품고 계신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고 가르쳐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제사장 나라로서 교회와 성도들이 죄를 짓고 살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 그들이 하나님께 심판과 저주를 받아야 될 처지에 있지만 그들을 위해서, 그들이 살고 있는 세상을 위해서 하나님께 용서를 빌고 그들을 위해 제사를 드리는 역할을 감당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에서는 우리를 산 제물로 바치라고 말씀하죠. 성도인 우리가 제사장 나라로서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감당해야 되는 역할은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과 세상이 서로 만남을 가질 수 있도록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감당하는 것. 제사장이 하나님과 죄인인 백성들을 연결했던 것처럼 우리가 이 세상과 하나님을 연결하는 다리가 된다는 것. 이 사명을 감당하지 않으면서 우리 자신이 제사장 나라로 부름받았다고 말한다면 그것은 명백하게 직무유기하는 거고요. 그 이름만 갖고 있는 유명무실한 존재로밖에 우리 자신을 드러내지 않는 거예요. 만약 우리가 주어진 사명을 소홀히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특권의식에 사로잡혀서 사명 감당하지 않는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었던 일을 우리도 겪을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린 그것에 대해서 위기감, 경계심을 가질 필요가 있어요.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저와 여러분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존귀한 신분에 걸맞는 사명 또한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고 사명에 충실하게 반응하며 살아가는 그런 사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여러분, 존귀한 신분은 고귀한 사명을 위해 주어졌습니다. 고귀한 사명을 감당하지 않으면서 존귀한 신분만 내세우는 사람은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은 사람이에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칭찬받을 수 있도록 존귀한 신분에 걸맞는 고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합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